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계속 돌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부지런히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이제 글이 다 밀려서 내려갔고요. 인기 글이 새롭게 어, 추려집니다. 과연 이 시간에는 어떤 사연들이 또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일, 이, 삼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지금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가 쭉 나오죠? 중간에 있네요. 육오오이. 아, 조회수가 상당하죠. 지금 파이코인에 대한 인기, 그런 관심도가 상당히 늘어났습니다. 원래 오픈 네트워크 발표 전에 진짜 많이 나오면 조회수가 한 삼천? 그 정도 됐는데 지금 뭐 육천이 넘잖아요. 일 등 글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카페로 다시 들어왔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육오오이 닉네임 사트라, 제목 저도 털렸습니다. 자, 이거 점심때 소식을 올려드렸는데 또 다른 분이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이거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일단 내용을 함께 보죠. 자, 역시 캡처가 함께 올라왔고요. 내용을 보면 비밀 구문 유에스비에 옮겨 놓고 있는데 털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면서 캡처가 요렇게 지금 올라왔고요. 자, 시간이 자, 이월 십이일 지금 여기 주소로 옮겨졌습니다. 수량은 천백팔십구 개. 다른 내용이 있나 보죠. 다른 내용은 없고요. 자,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구야, 천백 개 방법 없어요. airdrop이나 국기게임, 부고 문자 링크 중에 하신 거 있나요? 공통점을 찾아야 하는데 국기게임 해킹된다고 해서 이후로 한 적이 없어요. 그럼 그 전에 한 번이라도 해보셨나요? 그럼 그 전에 하셨다는 말씀이죠. 그 전에는 했고 비밀 구문도 넣은 듯. 안타깝습니다. 의심 가는 부분 공유 좀 부탁드려요. 포기하세요. 마음이 편해집니다. 현금 거래 하셨나요? 현금 거래 전혀 없습니다. 같은 놈한테 또 코어팀에서 문제 해결해야 될 듯 하네요. 위 잔액을 숨긴 것을 보면 재락업을 하셨을 것 같은데 털린 게 아닌 듯한데요.
천이백 개 옮겨진 거 안 보이세요? 지갑 털린 게 맞습니다. 단연코 파이 지갑 외에 비밀구문 넣으신 기억이 없으신가요? 요즘 자주 나오는 채굴 후 airdrop 광고에 비밀구문 넣으신 건 아니신지 자주 털리는 분 글이 올라오셔서 불안해지네요. 전혀요. 단지 지갑 생성 후 메일에 보관하다가 해킹 얘기 듣고 유에스비로 옮겨놨었습니다. 이후로 지문 등록을 해놔서 지문 사용해서 몇 번 열어봤을 뿐입니다. 아, 그렇다면 비밀구문 입력이 아닌 메일 안에 비밀구문 유출이나 휴대폰에 저장된 비밀구문 유출 가능성이 높네요. 같은 지갑으로 간 걸 보니 airdrop 삼백십사 개 공짜 받으려고 비밀구문 유출했네. 저랑 같은 주소 같네요. 저 어제 점심때 털렸습니다. 어제 점심때 airdrop 들어갔다는 거지요? 아니요, 어제 점심에 빼갔다는 말이에요. 시간이 어제 점심. 파이 airdrop은 쳐다도 안 봤습니다. 나름 매집하며 지갑으로 파이 들어왔나 여기저기서 지갑 들어가 확인한 게 마음에 걸립니다. 털어간 놈 세계 제일 갑부되겠네. 혹시 코어팀 중 한 놈이 하는 거 아닐까? 이건 무슨 낫도깨비 같은 말인가요? 이게 무슨 난리지? 어제 오늘 왕창 털어가는 그놈 같은 놈 주소네요. 지갑 확인하는 게 두려워진다. 지갑 주소 앞자리가 어제 사기친 그 사기범 주소네요. 속수무책 당하고 있어야 하는 건가요? 파이 피투피 사기 말인가요? 아니요, 사람들 지갑 털어간 사기꾼이요. 이분 글 보며 유월에 파이 airdrop 건 문의하려 올렸던데 설마 scam 가입하신 거 아닐지. 지금도 채굴 버튼 누른 후 airdrop 삼백십사 개 공짜 계속됩니다. 그겁니다. 아닙니다. 저도 scam일 것 같아서 들어가질 않았어요. 이럴 때는 차라리 airdrop이 뭔지 뭐가 뭔지 모르는 노인네들이 안전하네. airdrop이 뭐예요? 먹는 건가요? 안드로이드 폰에 악성 코드가 심겨져 있었나 봅니다. 클립보드 쪽으로 해서 비밀구문 빼간 듯요. 저거 해킹범 지갑 주소 유명한 놈. 제 집사람도 저 지갑 주소로 털렸어요. 삼일사에 털린 것 같은데요. 총 일만 개 이상 중 천 개만 털렸나요? 가져갈 것 같으면 다 빼가지 않나요? 궁금해서. 일만 개는 lockup 걸려 있음요. 다행입니다. 남은 거라도 안전한 지갑으로 빨리 이동시키세요. 저는 airdrop 뜨길래 비밀구문 입력했는데 아직 내년 십이월이 되어야 lockup이 풀릴지라 그래도 불안하네요. airdrop 비밀구문 입력하면 거의 백 퍼센트 털리는 거 아닌가요? 그건 비밀구문 빼내려고 공사친 건데 솔직한 분도 있으시네요. 국기가 답인가 안타깝네요. 국기 게임도 그냥 한 거는 문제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당시 국기 게임 할 때 테스트 파이 보내라고 창이 뜨곤 했어요.
미쳤네요. 속수무책으로 다 털어가 버리네. 도대체 피해량이 얼만지. 제 생각에는 lockup 걸려있어도 mnemonic 바꿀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한다고 봅니다. 저 지갑 주소로 많이 당하셨네요. 저 포함. 쿠키게임하고 상관없어요. 저도 이용한 사람입니다. 저는 클립에 비구 있습니다. 대신 철자를 바꾸고 추가해서 저장해놨고 메일에도 비밀구문이 있는데요. 구지갑 비밀구문인데 쓰지도 않습니다. 보안을 더 강화할 수 없는지 코어팀에 건의하고 싶네요. 제 거 어제 털어간 그놈이네요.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로 어, 나도 그렇다 이렇게 남겨주고 계시죠. 파이 공식 트위터에라도 제보해보셨어요. 이제껏 제가 본 탈취범 중에 역대급 같아요. 이놈 하루에 오만 개, 십만 개 이상을 처먹고 있네요. 심각해요. 할 줄 모릅니다. 파이 트위터에 가셔서 게시물의 증빙 자료로 댓글이라도 달아보세요. 아니면 유튜브, 아니면 파이 공식 이메일이라도 보내보세요. 지금 술을 많이 마셔서 내일 시도해 볼게요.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적놈 지갑 주소입니다. airdrop이 대체 뭐예요? 쿠키게임은 아닌 듯한데 공식 파이앱에서 한 건데 재단에서 가만 놔둘 리가 없잖아요. 저도 털림요. 아, 이게 진짜 심각하네요. 뭐죠 이게? 이건 다른 주소네요. 와, 털린 사람들 겁나 많네. lockup 백 퍼센트는 해제일에 털리겠어요. 피해자 장난 아닐 듯. 그러게요. 피해자분들이 너무 많으시네요. 피해자가 엄청나네요. 방금 전에 혹시나 확인해보니 저도 털렸네요. 오월에 lockup 풀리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걱정이 크네요. 지금 정보를 다 모아두세요. 저도 털렸는데 오케이엑스로 정보 모아서 보내려고 준비 중입니다. 와, 이게 아직까지 지금 심각하네요. 지금 댓글에 달아주신 피해자분만 해도 엄청납니다. 지금 원인을 모르고 당하기 때문에 와, 거의 뭐 랜덤 수준으로 지금 털어가고 있습니다. 심각하네요. 사트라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까지 만나봐도 되겠네요. 다음 제일 밑에 있네요. 사공오팔 닉네임 파파코어 제목 일 파이 최소 십만 원은 확실함. 자, 함께 보도록 하죠. 딴 건 몰라도 상장되고 현물로 거래되고 채굴로 전세계가 하기 시작하면 십만 원은 기본입니다. 그동안 여러 카페에서 욕 뒤지게 먹었으니 실컷 약 올려주세요. 결국 그들도 채굴하기 시작할 겁니다. 자, 어떤 뭐 뒷받침할 만한 어, 그런 내용은 없고 어, 이제 내피셜로 십만 원 정도는 갈 것 같다. 자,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과연 댓글로 민심은 어떤지 보도록 하죠. 깝깝하네 이분, 아몰라 파이만 보는 분, 며칠만 지나면 본인이 그동안 헛된 망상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그냥 있는 거 팔고 가시는 게 상장빔 오천 원에 전량 매도 예정입니다. 자신과의 약속 깨지 마시고 꼭 그렇게 하시길. 오천 원이 올지는 모르겠으나 재수로 오천 원 오면 thank you 하고 전량 매도합니다. 지금도 오천 원 하는 것 같은데.
그럼 거래소 가입해서 경매할 때 삼십 달러에 삼백 개만 사라. 이건 너무 망상이에요. 망상 뜻을 아나요. 자, 삭제된 댓글. 댓글을 달고 이렇게 또 삭제를 하셨네요. 이 댓글은 왜 지우는 건가요? 적어놨다가. 필요하면 거래소에서 살 거라서 필요 없어요. 쥐꼬리만한 거. 뭐라고 적었는지 모르겠네요. 이쪽에는. 미치겠다 크크. 상장빔 사백 달러. 최소 일 년 뒤에 십만 원 봅니다. 저는 장기적으로 최소 사백만 원 봅니다. 십만 원은 오버하고 일만 원은 갈 것 같은데 그 후에 칠, 팔천 원 횡보할 듯. 그러나 호재 터지면 다시 일만 원 이상 갈 것 같아요. 일만 원에 매도하는 게 목표입니다. 파이 채굴자 외에 대다수의 사람들이 파이의 가치를 보려면 홍보도 필요할 듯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걸 알기 위해선 가격인데 가격이 open mainnet 한다고 오르진 않잖아요. 코어팀의 다음 공지 기대해 봅니다. 망상은 자유. 그러면 상장 첫날 십만 원, 파이 사실 분 아래 집합. 동의합니다. 초기 펌핑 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예상한다. 왜 점들을 치시고 점은 철학관 가서 보시고 시장이 가격 정할 거고 크게 갈 거라 봅니다. 본인의 저렴한 뇌피셜은 본인에게. 쓰레기 코인도 오만 원씩 갑니다. 답답한 사람들. 에이치티엑스 거래소 개당 육십이 불 하나 구만 오천 원 스왑해줬답니다. 저분 말이 진실임. 자, 이렇게 민심을 알아봤습니다. 십만 원 택도 없다 이런 분들도 많이 보이고요. 아, 오히려 그게 적다, 더 많이 갈 것이다 이런 분들도 보입니다. 각자의 생각들이 전부 다 나눠지고 있죠. 자, 이십 일 오후 다섯 시에 상장을 하는데 어, 아직 시간은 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에 또 어떤 거래소, 바이낸스 그리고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과연 상장 발표를 할지 그게 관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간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혹시나 매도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보내지를 마세요. 아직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 국내 거래소에 상장 소식이 전해질 수도 있습니다. 뭐 급하게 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요. 오히려 펌핑은 국내 거래소에서 나오면 더 나왔지 어, 해외 거래소보다는 국내가 짱입니다. 아주. 자, 사용 가능한 파이가 있고 옮기실 분들은 오케이엑스 거래소로 지금 옮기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그냥 마지막 날에 옮겨도 됩니다. 어차피 전송을 하면 이 초 만에 옮겨집니다. 그러니까 미리 옮기지 마시고 이동하실 분은 가지고 계시다가 마지막 날에 옮기시길 바랍니다. 그 사이에 뭐 우리 국내 거래소 상장 소식 뜨면 그거 다시 빼올 수도 없어요. 출금은 바로 상장하고 나서 안 해줍니다. 뭐 그 다음 날 해주던가 뭐 시간 아니면 좀 흘러서 해줍니다. 그걸 염두에 두시고 자, 국내 거래소가 혹시 뜰지도 모르니까 기다리시다가 마지막 날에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일 등 글은 좀 안 좋은 소식이었고요. 자, 이 등 글은 파파코어님이 남겨주신 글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과연 이 파이코인이 상장했을 때 얼마 정도 갈지 각자의 생각들을 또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